자, 그 다음은 렌이죠? 어, 얘네 옷이 다 똑같아. 근데 옷이 너무, 아, 아, 그래픽 진짜 갑자기 떼오르네. <laughs> 아, 그래픽이 갑자기 또 집중이 안 되네. 자, 동료 출전할 때는 치명타 데미지 저항 별로. 치명타 저항 레벨 사십, 체력 천이백. 마법탄을 조정해 목표를 공격한다. 자, 폭스 인페르노. 목표 위치에 거대한 여우의 화염탄을 소환해 떨어뜨려 강력한 범위 폭발을 일으키고 최대 여덟 명에게 천이백 퍼센트, 삼천이십. 자, 육 레벨 천팔백 퍼센트와 사천오백삼십. 굉장히 약하죠. 근데 이제 약점 표식을 부여합니다. 십 초 동안. 사랑의 마음. 전방을 향해 여우의 불꽃을 감싼 사랑이 담긴 에너지탄을 던져서 경로상에서 첫 번째로 명중된 목표에게 공격력 이백사십 퍼센트, 삼천구백사십의 데미지를 입히고 이 초 동안 경직시킨다. 경직이라고 하면은 약간 움찔하게 만드는 건데 그 움찔을 이 초 동안 시킨다고? 뭔 말이죠? 이 초 동안 그냥 못 움직인다는 소리인가? 만약 목표가 약점 표식을 보유하고 있을 경우엔 추가로 범위 폭발이 생성되며 범위 내 최대 여덟 명의 목표에게 이백사십 퍼센트와 삼천구백사십의 추가 데미지를 입힙니다. 그리고 또 약점 표식을 또 부여하네? 어. 자, 그리고 전방을 향해 에너지 충격을 날려서 범위 내 최대 여덟 명의 목표에게 공격력 삼백이십 퍼센트 플러스 이천의 데미지를 입히고 약점 표식을 부여를 한다고 합니다. 이 약점 표식을 굉장히 많이 부여하네요, 이 친구가. 이제 사랑의 마음 말고는 일단 약점에 대한 메리트가 없죠. 자, 지정한 영역의 반경 사 미터의 미옥의 진을 펼치며 오 초 동안 지속이 되고, 또 최대 여덟 명 목표에게 십 회 데미지를 입히며 일 회당 공격력 사십 퍼센트, 사백 퍼센트 플러스 오천육백의 데미지를 입히는 거죠. 동시에 모든 목표를 사십 퍼센트 감소시킨다? 이동속도를 감소시킨다고? 뭐 방어력을 감소시킨다고? 공격력 감소시킨다고? 근데 이동속도일 가능성이 크죠. 어, 수치가 공격력 방어력 사십 퍼센트는 말이 안 돼. 개사기야. 그쵸? 어, 십 퍼센트 확률로 약점 표식을 부여한다. 오 초 동안 공격력 방어력 사십 퍼센트. 아니, 이거 이동속도 같아요. 이동속도. 어, 렌.